금붕어들이 런닝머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2명 하지요? 신나게 뜁니다. 옆에서 또 2명이 붙었네요. 3명이 하고 있습니다. 이 녀석들도 먹고 운동을 좋아하는가 봅니다. 또 한 명이 또 붙었네요. 네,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. 물살을 가르며 런닝머신을 하는 중이에요. 여차 여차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이들도 이 런닝머신이 재밌나 봅니다. 운동하고 또 한 바퀴 돌고 또 와서 또 신나게 합니다. 요 녀석들이 오늘 이 런닝머신에, 물살 런닝머신에 재미를 붙였군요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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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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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우우우우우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. 나도 할 거야, 나도 할 거야, 나도. 그치? <laughs> 이제 4명이 합니다. 4마리가 하고 있네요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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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한 명도 하고 싶을 것 같아요. 어우, 많이 했다. 한 바퀴 돌고 와서 또, 이야, 이게 참 재밌다니까. 우와, 우리 런닝머신이 너무 재밌어요. 또 옵니다. 우와, 우르르 4명이 또 달라붙었습니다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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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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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와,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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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또 런닝머신만큼 재밌는 데가 없는걸 하면서 한 바퀴 돌고 또 옵니다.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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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, 아우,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. 아우, 그 녀석은 참 오랫동안 하네요. 흔들어줘요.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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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누가 챔피언이 될까요? 아이고, 흔들어요 흔들어. 우와, 정말 오랫동안 하네요. 오, 물살 런닝머신은 진짜 재밌대요. 우와, 정말 재밌어요. 그러면 새우는 뭐 하고 있을까요? 새우들을 찾아볼까요? 오, 새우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? 아우, 새우 다 있네. 구피 새끼들도 오고 하고 있네요.
또 새우가 어디 있을까요? 나뭇잎에도 있고 수초에도 있어요. 또 우리네 친구들은 또 런닝머신을 하고 있네요. 구피들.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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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